뜨개를 하다 보면 짜투리 실이 많이 생기는데요. 한 벌 정도 남은 실로 헤어슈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실켓면이 한 벌 있어서 이 실로 뜰 거예요. 샘플은 지난번에 업로드했던 곱창밴드 뜨고 남은 실로 만든 거예요. 요런 무늬예요. 첫 번째 단은 고무줄이 보이지 않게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주시는 거예요. 샘플은 팔십 코를 떴어요. 샘플처럼 짝수를 뜨셔도 되고 홀수로 뜨셔도 상관은 없어요. 만들어 볼게요. 고무줄 아래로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실꼬리를 바늘 뒤쪽에서 앞으로 걸어주세요. 바늘에 두 코가 걸려 있어요. 실을 감아서 두 코를 빼주세요. 고무줄 아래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면 바늘에 두 코가 걸려 있어요. 실을 감아서 두 코를 빼주세요. 이렇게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. 중간중간 고무줄이 보이는데요. 코드를 살짝 밀어서 고무줄이 보이지 않도록 떠주시면 돼요.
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두 번째 단은 모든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 떠서 코를 늘려줄 거예요. 이어서 사슬 세 개를 떠주세요. 한길긴뜨기의 기둥코를 뜬 거예요. 빼뜨기 했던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세요. 한 코에 두 코를 뜬 거예요. 나머지 코들도 한길긴뜨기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. 두 번째 단, 첫 번째 떴던 코예요. 사슬 세 코 중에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. 두 번째 단까지 뜨고 나면 요런 모양이에요. 세 번째 단이 마지막 단인데요. 무늬를 만들어주면서 뜰 거예요. 사슬 일곱 개를 떠주세요. 실을 한번 감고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요. 이 사슬 부분에 걸어서 뜰 거예요. 왼손의 엄지와 중지로 바늘 아랫부분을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, 사슬이 시작됐던 그 부분이죠. 이 부분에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오른손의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 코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눌러주시고 왼손의 엄지와 중지는 금방 실을 걸어서 빼는 이 부분에 잡아주시는 거예요. 실을 감아서 두 코를 빼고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두 코를 빼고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뜬 거예요.
다음 코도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요. 이번에는 아랫부분 두 번째 단의 머리 부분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줄 거예요. 모든 코에 다 뜨는 건 아니고요. 첫 번째 코는 이렇게 아랫단의 첫 번째 코는 기둥코였어요. 이 부분은 지금 사슬 일곱 코를 떴던 그 자리예요. 그 옆에 코, 두 번째 코는 건너고 세 번째 코가 되겠죠? 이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. 실을 한번 감고 하나 건너고 그 다음 코에 떠주세요. 이어서 사슬 네 개를 뜨고 한길긴뜨기를 이번에는 이 세로 부분에 걸어서 떠주세요. 그 다음 한길긴뜨기는 아랫단에 한 코 건너고 그 다음 코에 떠주시는 거예요. 사슬 네 개, 그 다음에 이 세로 부분에 걸어서 가로로 보이는 한길긴뜨기를 뜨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는 아랫단에 한 코 건너고 그 다음 코에 떠주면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보여요. 한 번은 세로, 한 번은 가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돼요. 천천히 두 무늬를 떠볼게요. 끝까지 반복해서 떠주세요. 첫 번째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
마지막 고리 사이로 한 번 더 실꼬리를 빼주시고요. 돗바늘에 실꼬리를 껴서 뒷부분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사슬과 한길긴뜨기 부분이 있어요. 사슬 부분보다는 이 한길긴뜨기 부분으로 바늘이 지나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바늘을 한길긴뜨기 부분으로 통과를 시키고 두 번째 단 한길긴뜨기가 나와요. 여기에서도 아래로 따라서 가세요. 이렇게 돗바늘을 아랫부분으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이 밑에 부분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주면 돼요. 한 번 더 지나가고 정리를 해줄게요. 끝부분을 잘라내고 시작 부분에 실꼬리도 남아 있어요. 이 부분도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먼저 만들어둔 샘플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